만세!
세 가지 돌 중에서 뭘로 할까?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이게 뭐야?
와, 수유. 김치도 맛있겠다.
나 단무지 안 먹습니다.
이렇게 찍어줘야지. 야, 데, 돼요. 살 돼요.
왜 말려야지 옷은. 근데 저 살아있어 지금. 어, 뭐 말랑말랑 손에 말랑말랑한 거 잡혔어. 이게 뭐야? 이거 먹게.
꺼낼 순 없어? 진짜 하나의 도시 같다, 여기. 그치?
내가 말했잖아. 우와. 아, 이거 말려야지.
다음에 대단하다.
엄마, 여기 형아들이 수영해서 간 게 아니야.
응?
여기 계단이 있어. 우리 엄마 화 안 나게 해주세요. 제발요. 하얀 바다에 마른 그 신은 보세이돈님.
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